누가 봐도 이게 정답이라고 얘기하는, 뭐야?
하진 못했어요.
아, 아쉽다. 아, 선생님, 축제 정말 즐겁게 즐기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소원이가 간다. 예, 소원이에요. 저는 지금 남양주에 와 있는데요. 왜 와 있냐? 바로 실학자이자 정치가이자 철학자였던 바로 정약용 선생님을 위한 축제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우리 친구들 함께 가보시죠. 유후! 친구들, 저쪽에 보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모여있어요. 뭐 하는 곳인지 정말 궁금한데 소원이가 빨리 한번 가볼게요. 가까워질수록 소원이의 심장도 으뜨근 으뜨근. 아방 강역고 한반도의 지리를 손끝으로 느끼다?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정약용 선생님이 지도 만드신 거 아시나요? 지역을 맞춰보는 퍼즐 게임입니다.
네.
제가 또 게임하면 빠질 수가 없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진짜 정말 중요한 지역인데요.
좋습니다.
자, 우리 한강의 물길과 산맥이 모이는 고을로 다산 정약용 선생과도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과연 이곳이 어딜까요?
지금 남양주가 위치한 경기 지역이지 않을까.
아, 근데 여기 제대로 잘 찾아보시면은 남양주시가 <laughs>
아, 그래요? 누가 봐도 이게 정답이라고 얘기하는 바로 남양주시 아니겠습니까? 여기 붙였습니다. 선물 주세요.
선물은
힘찬 박수!
와! <laughs> 뭘 해볼까요? 이거 뭐지? 목민심서? 이것도 어떤 부스인지 어떤 체험을 하는 곳인지 가보시죠. 들고 있는 이거는 뭐예요?
이제 목민심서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제 6가지 이제 정리해 봤는데요.
예.
율기, 애민, 애전, 공전, 진화, 호전 이렇게 있습니다. 남양주시에 지금 실행하고 있는 정책들이랑 지금 연결해 놓은 건데요.
도의원분들을 통해서 또 이 현 시대에 실천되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정리해 두신 거군요.
네네네.
정약용 선생님의 정신이 이 남양주시에 잘 계승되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럴 수가! 정말로 정약용 선생님처럼 훌륭하신 두 분을 제가 지금 만났어요. 의원님들 들어오세요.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정경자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경기도의 보건복지위원회 우리 여기 남양주 출신 이병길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약용 축제에 대해서 소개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금년이 39회째 맞이하는 정약용 문화제입니다. 다산 생태공원에서 행사가 진행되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는 우리 남양주 정약용 문화제를 오셔서 정약용 선생님의 문화를 계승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은 이 축제를 와야 하는 이유, 홍보를 의원님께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다산 정약용 축제는 실학정신이라고 하죠. 그 실학정신을 본받아서 남양주 전반의 예술과 문화로서 우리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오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 감사합니다. 축제에 대해서 소개도 해주시고 홍보도 해주셨는데 또 정약용 선생님 하면 위민사상, 백성을 위하셨던 분 아닙니까? 앞으로도 정약용 선생님처럼 도민분들을 위해 주실 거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산 정약용 문화제
많이 오세요.
많이 놀러오세요. 저기 보니까 친구들 한복 체험이라는 곳도 있어요. 이리 오너라. 우리 친구 한복 여기서 대여한 거예요?
저 이거 하고 싶어서 계속 했는데 너무 예뻐서 더 하고 싶어서.
네. 한복 체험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죠?
네.
아, 우리 친구 정말 좋은 하루 되길 바래요. 하이파이브. 예, 고마워요. 저기 안에도 다양한 뭔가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신비스러운 느낌이 드는데 같이 가보시죠. Go go! 여기가 정약용 선생님께서 사셨던 집이래요. 소원이 왔어요, 선생님. 아, 이거 문이 조금 낮네. 어우, 이거 완전 림보잖아. 어우. 우와, 옛날 집은 이렇게 생겼구나. 뭐야? 제가 지금 수원어로 지금 조금 대화를 해봤는데 아무튼 만나서 반갑고 여기가 정약용 선생님 집이고 우리 친구들 많이 놀러 오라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 알겠어. 나 그만 가볼게. 이야, 아니 여기 보니까 한복을 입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꼭 어린 정약용 같아요. 안녕 친구. 이야, 우리 친구 한복이 진짜 멋있어요. 이거 왜 입고 있는 거예요?
아까 전에 도전 장원급제에서 참여해가지고 입었어요.
도전 장원급제? 골들매 같은 그런 거 같은데 장원급제에서 가서 뭐 퀴즈 풀고 이런 거예요?
네.
우리 친구 몇 개나 풀었어요?
셀 수 없이 많이 불었어요.
와, 진짜요? 그럼 장원급제 한 거예요?
하진 못했어요.
아, 아쉽다. 혹시 정약용 선생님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는 게 있어요?
정약용 선생님은 책을 엄청나게 많이 쓰시고 남양주시에 대표인 사람이라고 알고 있어요.
우리 친구는 평소에 좀 책을 읽어요?
네.
최근에 읽었던 책이 뭐예요?
정약용 책이요.
<laughs> 이야, 완전히 리틀 정약용 선생님이네. 우리 친구 이렇게 축제 재미나게 즐기고 있는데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또 오고 싶어요?
네.
좋아요. 정약용 축제 많이 오세요.
많이 오세요.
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정약용 선생님 동상이네. 아, 선생님 축제 정말 즐겁게 즐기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보니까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 친구들이 많이 있네요. 뭐 하는 건지 굉장히 궁금한데 한번 가서 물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경기도의회 마스코트 소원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지금 무슨 뭐 대회라도 열린 건가요?
맞아요. 정약용 문화재 문예 대회가 열려서
그러면 뭐 무슨 글을 쓰는 거예요?
다산 정약용에 관련된 글을 쓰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정약용 선생님에 대해서 좀 잘 아시겠어요?
정약용은 조선시대에서 가장 훌륭한 실학자이자 독서도 많이 하셨고 여러모로 백성들을 위해서 많은 걸 도와주셨던 분.
아, 우리 친구가 꼭 이 글쓰기 해가지고 또 좋은 상도 받으면서 이 축제를 즐겁게 즐겼으면 좋겠네요. 다산 정약용 문화제 많이 놀러오세요.
많이 놀러와 주세요.
가을바람 가을바람. 축제는 즐겁지만 또 혼자 즐기려니까 외롭기도 하네요, 친구들. 에? 누구지? 저 혼자 너무 외로웠어요.
아, 그래서 내가 찾아왔잖아요.
우리 의원님 빨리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남양주시의 제1선거구죠. 화도 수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이석균 의원입니다.
다산 정약용 문화제 이 축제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은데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그러셔요. 실학사상 또 그 가장 기본이 되는 실사구시 정신을 우리 남양주시에서 잘 살려서 만든 축제가 바로 우리 정약용 축제입니다.
어? 이게 뭐지? 의원님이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 소중하게 들고 있는 이것의 정체는 무엇인가요?
이거는 악기인데 도자기로 만든 송훈이라는 악기입니다.
이 악기예요?
예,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이런 소리가 납니다. 듣기 좋죠?
너무 예뻐요.
우리 이 실학박물관에서 공연도 하는데 오셔서 같이 어떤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산 정약용 문화제 많이 놀러와 주세요.
놀러 오세요. 화이팅!
화이팅!
유후! 아, 친구들 재밌게 놀다 보니까 어느새 해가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쉬워 죽겠어요. 하지만 정말 잊을 수 없는 너무나도 뜻깊고 재미있는 축제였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다산 정약용 문화제 축제 많이 많이 놀러와서 즐거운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소원이가 간다. 다음 축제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유후!